4250님께서 씨앤씨인터내셔널 매수가 3만 원, 비중 11%, 매수가 내년 본전 될까요? 이렇게 보내셨는데 내년까지 보시려고 하면 수익을 좀 나시는 게 어떨까 싶은데, 일단 포인트 메이크업 색조 화장품 제조 판매 업체이고, 보통 이제 그 오늘 같은 경우에 이 화장품 관련주들, 그다음에 여행 관련주들이 좀 상승 모습을 일부 보여줬죠. 그게 이제 오미크론이 이제 그 증상이 경미하다라고 해서 좀 그 상승 모습이 현재 나왔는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반등 정도로만 좀 보시는 게 어떨까 싶고, 마찬가지입니다. 씨앤씨인터내셔널 역시 마찬가지로 하락 이후에 이제 반등 구간에 접어들면서 좀 반등 모습 나오고 있는데, 차트 이렇게 보시면 예, 화장품 관련주들이 뭐 동사뿐이 아니고 다 똑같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오미크론 때문에 추가 한번 하락이 또 나오고, 안 그래도 이제 확진자 수가 그 증가하면서 다시 이제 내려왔는데, 요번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바닥의 흐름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 다만 매수가 자체가 3만 원이시니까 다행스럽게도 비중이 11%. 이런 것들을 이제 하락할 때 보면은 대부분 이 추세를 거스리고 하락할 때마다 매수하시는 분들이 꼭 계시죠. 그러니까 단순하게 이 종목의 그 흐름만 보지 마시고 매매하실 때 지수의 흐름 먼저 확인하시고, 그 다음이 내 종목, 그리고 내 종목에 대한 수급, 그리고 업황이겠죠. 근데 지금 그 화장품 관련해서는 이제 업황 자체도 지금 소강 상태이고, 지수 자체도 오미크론 때문에 조금 좋지 않았었고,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일단 이제 코로나하고 이제 연관돼서 이제 피해 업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근데 이제 뭐 내년, 뭐 오늘도 뭐 뉴스가 좀 있습니다만, 뭐 내년 정도 되면은 그래도 뭐 코로나 관련해서는 어느 정도 종식이 되지 않나라는 뭐 의견들도 있겠습니다만, 그거야 좀 지나봐야 아는 거겠죠. 그래서 씨앤씨인터내셔널 이렇게 봤을 때, 그럼 이제 수급을 한번 좀 보시면은 외인들이 이제 샀다 팔았다는 하고 있습니다만 꾸준하게 좀 순매수까지는 아니더라도 꾸준하게 좀 매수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렇게 봤을 때 현재 자리에서는 일단 바닥의 흐름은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주봉이나 이렇게 보시면은 주봉에서 보면은 이제 그 직전 저점이겠죠. 여기 이제 16,500원, 550원 찍혀 있는데 일봉에서 이제 저점 자리, 이게 오미크론 뉴스 나던 날이겠죠. 요걸로 기점을 해서 손절가를 좀 잡으셨으면 좋겠고, 비중이 11%이지만 그 나머지 비중 갖고 여기다 추가 매수하시는 것보다는 오히려 다른 종목 지금 활성화되려고 하는 종목들 많으니까 다른 종목으로 좀 편입하셔서 그 수익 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 다만 저는 이제 씨앤씨인터내셔널 지금 문의하신 내용처럼 내년까지 가지고 가시면 분명히 수익 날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조금 이제 중기적이어야 되겠죠. 근데 다만 이렇게 보시면 이런 저항들, 그죠? 이런 저항들. 요 매수하신 가격대가 좀 저항이니까 수익보다는 좀 매수가에 빠져나오는 전략으로 해서 매수가의 목표가를 설정을 해드리고, 리스크 관리 차원으로 했을 때는 직전 저점이죠. 직전 저점은 항상 조금만 시장이 흔들려도 직전 저점은 이탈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직전 저점보다 조금 하단으로 해서 15,500원으로 손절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